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젠지 공주 뉴진스의 파워풀한 퍼포먼스 무대. 최근 K-팝 씬에서 뉴진스의 젠지 공주라는 별명과 함께 그들의 파워풀한 퍼포먼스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뉴진스는 독창적인 음악과 함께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 이상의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최근의 공연에서는 그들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뉴진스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춤과 노래를 넘어 시각적 요소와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경험을 제공한다. 각 멤버들은 개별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팀워크를 더욱 강조한다. 그들의 안무는 세련되면서도 파워풀한 동작이 특징으로 보는 이로 하여금 압도적인 에너지를 느끼게 한다. 특히 그들의 안무는 각 곡의 메시지를 잘 전달하며 관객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돕는다. 가장 최근의 공연에서는 뉴진스가 새로운 곡을 선보였다. 이 곡은 그들의 젊은 감성과 에너지를 잘 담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는 더욱 강렬하고 역동적이었다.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관객들은 그들의 카리스마에 매료되었고 곡이 진행될수록 그들의 에너지는 더욱 고조되었다. 멤버들은 각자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져 팀의 일체감을 느낄 수 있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그들의 무대 의상이다. 뉴진스는 매번 새로운 콘셉트를 시도하며 이를 통해 그들의 독특한 스타일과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들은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의상을 착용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의상은 곡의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 무대의 전체적인 비주얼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들의 패션 센스에 감탄하며 SNS를 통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뉴진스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 감정적인 여정을 제공한다. 그들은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함께 관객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한다. 공연 중간중간 팬들과의 교감을 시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되며 뉴진스의 매력을 더욱 증대시킨다. 또한 뉴진스는 각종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그들의 퍼포먼스를 다양한 방식으로 선보이고 있다.
예를 들어 뮤직비디오, 라이브 방송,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생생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뉴진스가 젊은 세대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다. 무대 뒤편에서도 뉴진스의 열정은 계속된다. 그들은 무대 준비 과정에서 연습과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각종 리허설을 통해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이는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파워풀한 에너지의 근본적인 원천이기도 하다. 팬들은 뉴진스의 노력이 무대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를 보며 그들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 결론적으로 뉴진스의 젠지 공주라는 별명에 걸맞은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를 잘 보여준다. 그들은 자신만의 개성과 매력을 통해 K-팝 씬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뉴진스의 모습은 K-팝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어주고 있다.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뉴진스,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